이렇게 빈 공간을 이용해서 창고에 이렇게 무 시래기를 말렸는데 아주 잘 말랐어요. 그리고 무를 갖다가 저장해 놓은 거를 예, 스티로폴에 저장해 놨었는데요. 상태가 어떤지 궁금합니다. 지금 영하 십오 도인데요.
Misunderstood how you got me so good, and you tried to get rid of the mess.
자, 무가 어, 살짝 얼었습니다. 아, 이게 이불을 덮어놓으면은 얼지 않을 것 같아요.
I take it back to the moment I showed you my scars.
살짝 얼었어요. 아, 이건 얼었는데 밑에 거는 얼지 않았을 것 같아요.
Was it worth it, or is it a regret?
한번 밑에 거 열어볼게요.
Like July, summer sky, divine, and this so
주에는 계속 이렇게 추웠는데 무가 싱싱합니다. 한번 볼까요? 어. 어우, 무 안 얼었어요. 하나도. 너무 먹음직스럽게 생겼죠.
you bring me to higher heights. You got me so stellar, sacrificing all my life, giving to this pleasure.
자, 겨울에 무 저장할 때 땅 파지 말고 이렇게 스티로폴로 저장해도 여러분들은 무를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보라색 무도 있는데, 음, 무가, 어, 살짝은 얼었네요. 누가 이렇게 창고 문을 열어놔 가지고 찬바람이 좀 많이 통한 것 같아요. 그래도 먹는 데는 지장이 없을 것 같아요.
I'm thinking of you,
자, 무 저장 이렇게 하시고 이렇게 시래기도 말려 드세요.
thinking of you, yeah. I'm thinking of you,
아주 맛있게 잘 말랐습니다.
I'm thinking of you, yeah.
농장에서 가져온 무를 한번 잘라 볼게요. 아까 농장에서 좀 얼은 것 같았거든요.
Misunderstood how you got me so good, and you tried to get rid of the mess.
자, 아니, 무를 얼었는지 알았더니 조금 겉에만 얼었네.
I take it back to the moment I showed you my scars. Was it worth it, or is it a regret?
어, 상태가 괜찮네요. 어, 그래서 스티로폴에다가 이렇게 보관을 해도 문만 살짝 누가 열어놓지만 않았으면 이게 얼지 않았을 텐데 살짝 얼었는데 식감도 괜찮을 것 같아요.
Like July, summer sky, and this so high. You bring me to higher heights.
한번 잘라서 먹어볼게요.
You got me so stellar, sacrificing all my life, giving to this pleasure.
음, 이거 겉에만 살짝 얼었어요. 음, 해동이 되니까 괜찮네요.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도 스티로폴에 이렇게 보관하시면 음, 무를 겨울 내내 맛있게 먹을 수 있어요. 어휴, 굉장히 고소하다. 먹을 수 있습니다. 이상은 취미생활 리포터 진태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